사장님 멀었나요?
우리 얘기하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어? 몰라? 부른 거 아닌가?
이거 빨리 해서 나갑시다 일단.
자, 방금 스테이크 감자 퓨레 나왔습니다.
실례하겠습니다.
이거 다섯 개 더 주세요. 이거 다섯 개 더 주세요.
다섯 개 더요?
네.
아직 세 개 더 나오는데.
네, 다섯 개 더 주세요.
네.
지금 또 다섯 개 추가했어요.
우리 요원들이 큐브 스테이크 감자 퓨레 다섯 개 추가했습니다.
오만 오천 원.
오만 오천 원입니다.
와, 추가됐습니다.
스테이크 총 열 개.
여기 있는 거 다 합해서 열 개 주시면 돼요.
아, 스테이크요?
네.
아, 네. 아, 다섯 개 더. 아, 나 정신이 없네.
나 지금 약간 멘붕 걸려.
접시 없어. <laughs>
접시 다 드시, 드신 거 많아, 저기.
준비됐나?
네.
이거 감자 퓨레 찍었어?
네.
어, 저 식감이 어떨까? 너무 궁금하다.
아, 찍어서. 오.
대박이다.
와, 고기 진짜 맛있어. 미쳤다. 아, 진짜 고기가, 고기가 진짜 존맛탱이야.
고기 진짜 탱글탱글하다. 와, 근데 이거 소고기 진짜 잘 익힌다.
음. 감자는 자꾸 먹으면 좀 비릿한 맛이라 해야 되나? 그런 게 올라와. 싫어하는 사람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다. 음. 음.
어우.
되게 맛있게 잘 드시는 것 같아요. 많이 드시는 것도 많이 드시는 건데.
맛있게 드시죠.
네.
그래서 우리 먹요원들이에요.
음.
억지로 먹는 게 아니거든요.
사장님!
스테이크 몇, 몇 개 나와요, 이제?
지금 다섯 개 다 나와요.
다섯 개 나와요?
네.
다섯 개 더 주세요.
다섯 개 더요?
네.
알겠습니다.
부드러우면 많이 먹어야지.
있나? 있나? 있나?
다섯 개가 되나? 안 될 것 같은데?
몇 개 있어?
일단은 보이는 것만 세 개, 네 개. 어, 된다.
돼?
어, 돼.
야, 몇 개 남았어?
잠깐 빼고 나서?
어.
하나, 둘, 셋, 넷. 요거 포함이면 요거 포함해서 세 개.
아니야, 그거 포함 안 하고.
포함 안 하면 세 개다.
포함 안 하면 세 개 남아요?
네.
다섯 개 나가고?
어, 그러면 스테이크 세 개 남는 거예요?
네.
그럼 세 개도 주세요.
그냥 매진 시켜.
네, 다 주세요. 다 주세요.
여기 다
네, 다 주세요. 다 주세요. 다 주세요.
알겠습니다. 세 개 더 드릴게요.
네네, 다 주세요.
어?
소주?
스테이크 감, 감자 거의 재료 소진이 됐습니다.
어머, 어머,
맛보고 싶었는데.
어, 그러니까요.
먹고 싶어요?
아, 너무 먹고 싶어. 아, 좀 아쉽다.
그래, 한 세 개
먹고 싶죠?
네, 저도 저.
그래, 그래서 전화, 전화, 전화.
이거는
먹어야 되는데 전화가 와. 여보세요?
봐라, 소영아.
네.
양심이 있나? 큐브, 큐브 스테이크, 큐브 스테이크 열여덟 개 만들었는데 열다섯 개하고 세 개 다 달라면 여기는 뭐 먹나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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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때문일까요?
어, 원재 씨가 그렇게 먹고 싶어 하는데 그리고 세 개는 남겨라.
아니.
취소해라 빨리.
안 된다는데요. <laughs> 먹갱이가 안 된다는데요. 뭐야? 끊었어. <laughs>